세상에서 영어를 가장 쉽게 설명해주는 친절한 대학 이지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영어 읽기의 마지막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시간 U장모음입니다. U장모음까지 배우면은요, 여러분은 이제 영어를 거의 다 읽으실 준비가 되신 겁니다. 대부분의 단어는 제가 가르쳐드린 법칙대로 읽으시면 읽힐 수 있고요. 꽤나 많은 수에 있는 불규칙 단어들은 그 단어가 나올 때마다 어떤 불규칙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읽히는지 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쓰이는 단어들이 계속 쓰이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외운 불규칙 단어들은 앞으로 영어 쓰는데 계속해서 이용될 겁니다. 그러니까요, 못 읽거나 아니면 좀 발음 이상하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예, 불규칙이 있구나 하고 외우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유장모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랑 그 사이에 어떤 글씨가 들어가고 끝에 E가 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대로면 어떻게 읽죠? 알파벳 이름 나는 대로 U를 길게 U라고 읽고요. 발음 E, 마지막에 나오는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C-U-T-E는요. C는 K, U는 U, T는 T 하고 E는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cute 라고 읽으면 어떨까요? 예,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워온 법칙이 맞고요. 다만 그 아래에 보면 U랑 E가 위랑 똑같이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규칙대로라면 어떻게 해야죠? R은 L, U는 U, D는 D, E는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lewd 라고 읽어야 되는데 실제로 이 단어는 lewd가 아니고 lewd 라고 읽힙니다. 그 유장모음은요, 어떨 때는 U로 읽히고요, 어떨 때는 U라고 읽힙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이게 뭐 특별히 규칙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규칙을 안다 한들 매번 신경 써서 읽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요. 여러분 제 말 그냥 들으시면 될 것 같은데 유장모음 역시도 지금과 마찬가지로 U를 길게 발음하고 끝에 오는 E는 발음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우 발음이 나는 경우들은 예외 처리해버리시고요. 그 우 발음 나는 유장모음 단어들이 뭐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U라고 발음하는 걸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위에서 읽었습니다. C-U-TE는요, cute, cute 라고 읽고요. 먼저 한번 따라해보고 제 뜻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ute, cute. 네, 좋습니다. 이 cute라는 단어는요, 귀엽다, 귀여운 이렇게 말하는 형용사고요. 뭐 예를 들면 강아지가 귀엽다. 그럼 우리 강아지 배웠었죠? 말이 꼬이네요. Cute dog. 고양이가 귀엽다. Cute cat. 귀여운 아이, cute baby 이렇게 해서 귀엽다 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USE. 이 단어는 정말 손에 꼽힐 정도로 많이 쓰이는 단어고요. U는요, 길게 U라고 읽고요. S는 S, 그 뒤에 있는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use 라고 읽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Use, use. 네, 좋습니다. use라는 단어는요, 사용하다, 무언가를 쓰다, 이제 쓰는, 사용하는 거, 사용하다, 뭐 사용이라고도 쓰이고요. 그래서 정말 사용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use하고 그 뒤에다가 어떤 단어를 붙이면 어떤 걸 사용하다라고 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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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이니까 자세히 좀 잘 눈여겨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단어입니다. 그 다음 단어는요, June 해서 J는 Z, U는요, U, N은 N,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June, June 이라고 하고요. <clears throat> 한번 따라해 볼게요. June, June. 네, 좋습니다. June이라는 거는요, 6월을 뜻해요. 6월? 어떤 6월? 예, 1, 2, 3, 4, 5, 6월 할 때 6월이고요. January부터 시작해서 December까지 1월부터 12월까지가 있고, 그건 제가 나중에 한번 단어 시간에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고요. 그 중에 6월을 June이라고 하고요. 이건 별달리 외우실 필요는 없고 JUNE가 June이라고 읽힌다 정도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요, MUTE 해서 M은요, M, U는요, U, T는요, T, E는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네, mute 하고 읽으면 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Mute, mute. 네, 좋습니다. 이 mute는요, 사실은 뭐 말하지 않는, 조용한, 뭐 벙어리에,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영어 대화를 하면서 mute가 많이 쓰이지는 않는데, 이 mute가 우리 주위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어딜까요? 네, 리모컨 음소거 버튼이 영어로 하면 mute라고 되어 있고요. 어떤 회사 거는 음소거라고 되어 있고 어떤 회사 거는 그냥 말 안 하는 표시가 되어 있지만 mute라고 써 있는 회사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눌렀을 때 음소거가 mute라고 나오는 그 TV 화면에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mute는 음소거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단어 넘어가겠습니다. CUBE. 자, cute 아까 우리가 배웠을 때는 cut였죠. 거기서 t가 b로 바뀌기만 한 겁니다. 그래서 b는 b 발음이 나기 때문에 cube, cube 하고 읽으면 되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cube, cube.
네, 잘하셨습니다. 이 큐브라는 거는요, 정육면체. 그러니까 이렇게 네모가 6개 있어서, 네모가 6개 있는 거 정육면체라고 하죠. 네모 6개 있는 걸 의미하고요. 그 우리 깍두기, 예, 깍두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육면체의 깍두기가 큐브고요. 큐브가 예전에 그거 아십니까? 그 천재들이 맞추던 건데 색깔이 6색깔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뭐 블럭 같은 거 이렇게 맞춰서 각 면이 같은 그 색이 되게 만들던 거. 예, 그게 큐브예요. 큐브라고 불렀는데 왜 큐브냐? 정육면체 모양이기 때문에 큐브라고 불렀었고, 그 예전에 닛산이라는 일본 자동차 회사에서 그 큐브라고 하는 박스카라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 기아 소울 같은 그런 네모난 형태의 자동차를 큐브라고 내놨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큐브는 네모난이라고 해서 꽤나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면 치즈 큐브 뭐 이런 얘기도 쓰는데 그거는 술 같은 거 마실 때 안주로 먹을 수 있도록 치즈를 정육면체로 잘라놓은 그런 것들 얘기할 때도 큐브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준비한 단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단, 이 다음 장 보시는데 예, 이거는 사실은 영어 처음 읽을 때 법칙이라고 배우기도 합니다. 법칙이라고 배우기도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영어 읽는데 법칙이 너무 많으면 영어 읽다가 지쳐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구나 하고 간단히만 알아두시고 이거는 중요한 단어 나올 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냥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IGH. 사실은 이게 HIGH면 H가 흐 발음이고 I는 E 발음이니까 he, he 라고 읽어야 되는데 정작 이거는 high라고 읽힙니다. high, 높다라는 뜻인데요. 자, I 말고 이 문장에, 이 단어에서 어디에도 모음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에서 I는 장모음 형태로 해서 I라고 발음이 나고요. GH 역시도 뭐 SH나 CH처럼 high 하고 high 하고 발음이 예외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예외들이 두 개나 들어가 있는 이 짧은 단어들을 법칙으로 외운다는 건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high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SNOW라고 되어 있는 거는요, snow라고 읽습니다. O가 하나밖에 없는 단모음 문장이긴 하지만 O가 장모음처럼 읽힌다는 거죠. W랑 같이 붙어서요. 그래서 snow라고 해서 장모음처럼 읽힌다. 그리고 music가 music, music 이라고 읽는데요. 자, 이 music이라는 단어에 모음이 몇 개 있죠? U랑 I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U랑 I가 인접해 있는데도 U도 발음이 나고 I도 발음이 납니다. 근데 이 U는 장모음 형태로 발음이 난다는 거죠. 원래는 music이 돼야 되는데 U가 장모음 형태로 발음이 되기 때문에 music이라고 발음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예외고요. 이 예외들이 언제 발생하는지를 외우는 것보다는요, music, music 자체의 단어를 통으로 보시고 music이 아니고 music이라고 읽는다는 걸 계속 알아두시면, 뭐 music이라는 단어 굉장히 자주 쓰이고 눈으로 볼 일도 많으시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배웠던 그 단어, 월요 단어에서 나왔었죠. ROOM, room 이란 것도 사실은 O랑 O가 붙어서 O랑 O가 붙었으니까 어떻게 해야죠? 원래 배운 법칙대로라면 O를 길게 말하고 뒤에는 O는 발음하지 않으니까 room이라고 발음해야 되는데 O랑 O가 두 개 붙으니까 U 장모음처럼 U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room, room 이런 형식으로 발음이 되는 거고요. 유장모음, 네, 유장모음과 유사하게 나죠. room, 이렇게 나니까요. 네, 그래서 예외들이 너무나 많지만 여기 전혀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고요. 법칙을 외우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저랑 있는 월요일, 수요일 단어 시간마다 발음 나는 대로 그리고 자주 따라해 보시고 그 단어를 눈으로 익히신다면 영어, 지금 우리 실생활에서 보는 영어는 영어 단어들 모든 단어 다 읽으실 수 있도록 제가 중요한 단어 다 뽑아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고요. 지금까지 거의 10번의 강의에 걸쳐서 영어 읽기 강의를 드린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끝난 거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리고 이제 이어서부터는요, 단어 수업도 가겠지만 또 이제 영어 간단하게 말하기, 또 그리고 우리 실생활에 필요한 영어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영상 올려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